아, 네. 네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이게 막창 순대구나. 음. 이렇게 보면 이 막창 안에 쌓여져 있거든요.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, 먼저. 이거 되게 맛있어 보이는데? 미리 얘기하자면 제가 이렇게 창, 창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확인해 볼게요. 그러니까 창 초보자로서 맛이 어떤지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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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 이 속이 맛있네. 이, 이 만두 속처럼, 그러니까 만두도, 만두 잘하는 집은 만두 속이 맛있는 거잖아요. 이 속에 들어있는 게 진짜 맛있다. 음, 깜짝이야. 아, 이걸 진짜 만드시는 거구나. 물론 제가 지금 굉장히 배가 고픈 상태긴 합니다. 솔직히 얘기해서 막창 순대가 절대 권력인데? 국가급 권력이야, 이거. 미쳤는데? 와.